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따쟁입니다. 구독자 여러분 잘 지내셨나요? <laughs> 아, 제가 너무너무 늦게 왔어요. 너무너무 죄송합니다. <laughs> 아, 오늘은 설을 맞이해서 아, 특별히 새해 인사도 드릴 겸 따쟁이가 한복을 입었습니다. 예쁜가요? <laughs> 구독자 여러분 새해 복 많이 많이 받으세요. <laughs> 오늘은 음, 좀 늦게 올려드린 영상인 대신에 어, 재료가 좀 많이 필요 없는 아주 간단한 재료지만 퀄리티가 높고 너무너무 블링블링하고 예쁜 엽서를 가지고 왔습니다. 어, 나무만 그리면 되기 때문에 너무너무 쉬워요. <laughs> 그러면 오늘 재료 소개부터 해드릴게요. 어, 일단 그려진 엽서지는요, 물을 좀 많이 사용하기 때문에 띤또레또 엽서지를 사용을 할 거고요. 삼백오십 그램짜리예요. 그래서 한 백 매 정도 된 건데요. 어, 이렇게 검색해서 구매하시면 이렇게 고가도 아니고 저가이기 때문에 충분히 구입해서 하-, 또 한참 쓰실 수 있어요. 그래서 이것을 이용하면 될 것 같고요. 제가 미리 플라스틱 원하는 걸로 해서 사이즈만큼 원을 둘렀고요. 이 테두리는 유성펜을 이용해서, 유성 드로잉 펜을 이용해서 그어주었어요. 왜냐하면 물로 이제 나무를 그리다 보면 옆에가 이제 번질 수 있기 때문에 유성으로 한 거고요. 그래서 유성 드로잉 펜으로 테두리를 해주시고 원을 먼저 그려주시면 됩니다. 음, 연습, 연습도 할 게 없는 게 너무너무 쉽기 때문에 <laughs> 영상을 보시면 바로바로 하실 수 있고요. 오늘의 주 재료는 이렇게 있으시면 돼요. 음, 이것은 모나미 붓펜. 제가 지난번에도 한번 영상에 소개시켜드렸던 이 모나미 붓펜이고요. 그 다음에 이건 수성펜이에요. 어, 나중에 이제 태양을 그려줄 수성펜. 원하시는 색상 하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평붓, 화홍붓이고요. 평붓 삼 호고요. 얘는 이 호 붓이에요. 그래서 일반 화홍붓 빨간 대로 된 붓 있죠. 그거 이용하셔도 돼요. 일 호나 이 호 쓰시면 되겠습니다. 주재료는 이거예요. 너무너무 간단하죠. <laughs> 자, 그러면 시작해 볼게요. 어, 일단, 어, 이 원을 안에 그려주었잖아요. 그래서 이 원 안에만 물칠을 먼저 해줍니다. 안쪽으로 물칠을 전체적으로 해주고요. 어, 중간중간에 이제 마르게 되면 중간중간에 또 추가적으로 물칠을 해주시면 되겠어요. 어, 어렵지 않아요. 어, 나무만 그리면 되기 때문에 아마 오늘의 영상은 짧게, 짧은 영상이 될 것 같아요. 제가 되도록이면 지루하시지 않게 <laughs> 빨리 돌리기를 할 것이기 때문에 물을 충분히 이렇게 먹여주세요. 골고루.
먹여주신 후에, 어, 삼백오십 그램이기 때문에, 어, 물을 좀 많이 올리셔도 잘 구겨지지 않거든요. 이렇게, 이렇게 해주신 다음에, 음, 팔레트 같은 게 있으시면 되겠어요. 모나미 붓펜을 이용해서 물감 대용으로 이제 사용을 하신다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제일 끝에 먼 거리부터 점점 점점 어두워질 거를 하시, 하, 할 거기 때문에 물을 최대한 좀 많이 희석을 하셔서 연하게 해보겠습니다. 네, 영상에는 이제 제가 연하게 칠하면 잘 보이지 않기 때문에 조금 더 제가 더 조절을 해서 물을, 어, 많이 해서 보여드릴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이런 식으로 지금 제가 그새 말하는 사이에 좀 말라가지고 좀 더 칠해줄게요. 물을. 말하는 사이에 말라버렸어요. 지금 이 안이 건조해서. 그래서 테두리를 중심으로 먼 곳에 있는 나무를 그려줍니다. 바깥에 이제 외곽 쪽 이 원을 살려서 해주시면 좋겠죠. 제가 지금은 이제 연한 색상을 쓰고 있기 때문에 잘 안 보이실 텐데 점점점 이제 보이실 거예요. 그래서 아래쪽은 자연스럽게 그라데이션이 되도록 물분만을 이용해서 그라데이션 시켜줍니다. 지금 먼 거리에 있는 나무를 하는 중이에요. 음, 예전에도 제가 붓펜 영상 올려드린 게 있는데요. 붓펜만을 활용해서 하는 거. 그래서 그거를 같이, 어, 영상을 보신 분들은 좀 더 쉽게 이해를 하실 수 있으실 것 같아요. 그러니까 뒷배경 부분에 있는 뒷배경에 있는 나무를 해줍니다. 그러니까 아주 연하겠죠? 먼 거리에 있는 나무이기 때문에 이렇게 음, 나무의 모양도, 어, 지금은 잘 보이시지 않겠지만 점점점 제가 앞으로 올수록 약간 진해질 거기 때문에 이제 보이시기 시작할 거예요. 천천히 하겠습니다. 그래서 점점점 이제 진해질게요.
음, 쉽게 말씀드리면, 어, 나무의 번짐을 자연스럽게 하고 싶으신 분들은 어, 배경에 물칠을 좀 해주시면 되고요. 어, 나무, 나무가 좀 이렇게, 어, 잎 하나하나가 좀 사는 걸 보고 싶다 하시면 마르신 다음에, 마르고 난 다음에 위에 나무를 그려주시면 나무 잎 부분들이 좀 더 선명하게 보이겠죠? 그리고 아래는 물만을 이용해서 자연스럽게 그라데이션 시켜줍니다. 이렇게 이렇게 해주시면 약간 안개 낀 것처럼 느낌이 이렇게 되거든요. 뭐 점점점 앞으로 올수록 진하게 해줍니다. 이렇게 얼추 이제 물이 말라가기 때문에 번짐이 훨씬 덜한 거를 보실 수 있으실 거예요. 그래서 오른쪽 왼쪽 해주시고 물만을 이용한 평붓을 이용하면 이렇게 자연스럽게 그라데이션 되어 있는 게 보이시죠? 그리고 물을 쓰신 후에는 너무 많이 옆으로 나무가 벌어지지 않도록 물을 소야, 소량만 이용해서 천천히 벌려 나가셔야 돼요. 안 그러면 나무가 대따 커질 수 있습니다. 계속해서 주의 말씀드리지만 물 번지기, 물을 이용하신 아랫부분에는 물을 너무 많이 하시면 안 된다는 거 계속 기억하시면서 하실게요. 왜냐하면 나무가 뚱뚱해지기 때문에.
자, 이렇게 해서 이렇게 나무를 심었어요. 그 다음에 이제 외곽 사이드 쪽에는 좀 더 진한 색으로 앞쪽에 있는 나무들이기 때문에 이렇게 뿅뿅뿅뿅 소리가 나네요. <laughs> 좀 진하게 하셔서 이제 앞쪽에 있는 나무들을 이렇게 그려볼게요. 외곽 사이드 부분의 원을 어, 살려주시면서 하셔야 돼요. 그래야지 전체적으로 원의 느낌이 보이기 때문에 예쁘거든요. 이렇게 사이드 외곽을 살려서 그리고 싶으신 위치에 처음에 샘플은 어, 이것을 다 하고 나서 여기에 번지기를 해줬는데요. 지금 새 붓을 이용해서 이거는 바로바로 옆으로 이렇게 해줄게요. 번지기를 통해서 밑에가 이제 동그랗게 하는 것보다는 약간 이렇게 밑으로 약간 그라데이션 시키면서 꼭꼭꼭 이렇게 똥똥똥 이렇게 찍어주면 좀 더 있어 보이는 느낌이 나기 때문에 <laughs> 뭐 다 해주고 나셔도 하셔도 상관없어요. 왜 해필 찍는데 똥똥똥이라고 했을까요? <laughs> 예쁜 단어도 많은데, 예쁜 말도 많은데. 이렇게 오른쪽 왼쪽 해주시고 이 붓으로 그냥 빨아서 하시게 되면 또 이제 시간이 걸리니까 물붓을 이용해서 똥똥똥 또 똥똥똥이래네. <laughs> 꼭꼭꼭. 이거는 닭소리인데 <laughs> 죄송합니다. <laughs> 어, 이쁜 말이 생각이 안 나네요. <laughs> 이렇게 예쁘게 예쁘게 나무를 최대한 예쁘고 섬세하게 꼭꼭꼭 찍어줍니다.
음, 너무너무 예쁘지요? 이렇게 하신 다음에, 어, 중간중간에 물론 이렇게 해서 하셔도 되지만 중간에 약간 좀 포인트를 주기 위해서 이렇게 지금 밝은 나무 있죠? 여기 사이에 간간이 이렇게 살짝 어두운 톤의 나무도 넣어줄게요. 음, 제가 하는 것은 꼭 정답은 아니고요. 꼭 그리고, 어, 저처럼 하시라는 규칙도 없고요. 그냥 구독자님들이 마음에 드시면 한번 해보시고 아니시면 패스하시면 됩니다. <laughs> 어, 그림은 정답이 없는 것 같아요. 어, 가장 중요한 건 그림을 그리고 있을 때의 마음이 행복하시다면 그걸로 된 거죠. 그죠? <laughs> 저는 늘 너무너무 행복합니다. 그림이 없었으면은 어땠을까 싶어요. <laughs> 이렇게 짠! 너무너무 예쁘지요? 어, 여기에 지금 살짝 비긴 했는데 그냥 전 이 비워두는 게 좀 나름 괜찮은 것 같아서 그냥 두었어요. 꼭 이렇게 옆쪽으로 살짝 이렇게 하나 더 해볼게요. 이렇게 짠! 이렇게 되었습니다. 그 다음에 이쪽에 좀 완전히 말라야 돼서요. 태양을 하게 되면 이쪽에 지금 보시면 아래쪽에 사이드도 제가 이렇게 해주었잖아요. 그래서 이것을 양쪽에 지금 제가 나눠서 했는데요. 이번에는 한쪽으로 한번 해볼게요. 한번 비교를 해보시라고. 먼저 처음에 하셨던 것처럼 아주 연한 농도로 시작을 합니다. 그 다음에 물칠을 해주세요. 원하시는 방향만큼 이쪽에 물칠을 먼저 해주시고요. 어, 방법은 같은데 단지 이제 원과 사이드에 하는 것 뿐이에요. 물을 먼저 깔아주시고요. 그 다음에 나무를 그려줍니다. 방법은 같습니다. 위에 거랑.
자, 이렇게 해서 이렇게 보시면 음, 이쪽은 양 사이드에 이렇게 보시면 양 사이드에 이렇게 한 거고요. 이것은 한쪽 방향으로 이렇게 심플하게 그냥 해본 거예요. 그리고 제가 어, 캘리로 글씨를 써 넣었지만 이쪽에 글씨를 쓰든 이쪽에 글씨를 쓰든 이쪽에 글씨를 쓰든 어, 구독자님들께서 원하시는 대로 해주시면 돼요. 그 다음에 먼저 물칠을 해주세요. 이쪽이 지금 완전히 말라있기 때문에 기존에 나무가 그렸던 건 번지지 않거든요. 그래서 물칠을 태양을 그리고 싶은 만큼 태양의 빛이 어느 정도 갔으면 좋겠다라는 그만큼을 물칠을 해줍니다. 그 다음에 어, 트윈펜 두꺼운 쪽으로 원하시는 곳에 태양을 잡아주세요. 꼭꼭꼭꼭 찍어줍니다. 근데 너무 크게 하지 마시고요. 그럼 자연스럽게 조금 번져나가거든요. 그때 이것의 번짐을 이용해서 색깔을 이용해서 이렇게 번지게 해주시면 되고요. 이 주변에 전체적으로 다 같이 색깔이 물들었으면 좋겠다 하시면 녹인 색을 가지고 이렇게 색을 넣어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해서 물을 많이 하셔서 섞어서 그라데이션. 바깥 외곽을 좀 살려주시는 거죠. 이런 식으로. 음, 저는 지금 간단하게 어, 제가 하는 방법들의 어, 팁을 드린 거기 때문에 지금 살짝 지금 번졌는데요. 물티슈를 이용해서 살짝 닦아볼게요. 제가 지금 말을 하면서 해가지고 살짝 지금 번지긴 했지만 구독자님들께서는 번지지 않게 <laughs> 자, 이렇게 되었습니다. 이렇게요. 어, 아까처럼, 어, 전체적으로 다 번지지 않고 이쪽 부분만 했으면 좋겠다 하시는 분들은 이쪽만 하셔도 상관없습니다. 자, 이렇게 하신 후에 마지막 하이라이트 반짝이 매니큐어를 이용해서 포인트를 주고 싶은 부분에 하실 건데요. 저는 진한 나무 위주로 해볼 거예요. 왜냐하면 그래야 반짝이가 좀 더 화려하게 잘 보일 테니까요. 짠! 이렇게 해서 bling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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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완전 예쁘죠? <laughs> 반짝이는 사랑입니다. 자, 이렇게 해서 오늘도 설을 맞이한 이천이십일 년도 엽서가 완성이 되었습니다. 너무너무 늦어서 죄송하고요. <laughs> 어, 제가 늦게, 늦게 올려드린 만큼 우리 구독자님들 마음에 오늘의 영상도 꼭 마음에 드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러면 따쟁이는 설이 지나고 좀 더 예쁘고 아름답고 쉽지만 퀄리티가 높은 엽서로 돌아올게요. 어, 구독자님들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요. 늘상 사랑합니다. 사랑합니다. <laughs> 그럼 따쟁이 다음 시간에 더 예쁜 엽서로 돌아올게요. 그럼 안녕.